좋아요. 멋진 모습 좀 보여주지.
막으려 해도 소용없을걸?
인사 대신으로.
상대해줄게.
인사 대신으로. 해볼까?
우아하지?
인사 대신으로.
막으려 해도 소용없을걸? 당하고 싶다면야.
미안하군요, 아리따운 아가씨. 이런 무례를.
또 당해줄 순.
여유지! 인사 대신으로.
어디든 갈 수 있어.
용서 못하겠군.
우아하지? 막으려 해도 소용없을걸?
도망쳐도 소용없다.
자!
이거 너무 방심했나?
한 일이잖아?
화력으로 만회해보죠.
어디든 갈 수 있어.
유후! 나라면 피하겠어.
나야!
여유지! 유후! 아름다운 꽃에게 상처를 입히다니 나를 용서치 마세요.
나는 엘리트란 말이야! 막으려 해도 소용없을걸?
그럼 진지하게 해볼까? 아까랑은 다를 거다. 내가 검을 뽑게 하다니. 내가 검을 뽑게 하다니.
어디든 갈 수 있어.
로킹!
도망치고 숨지도 못해. 어디든 갈 수 있어.
해볼까? 내 멋진 모습에 반하면 안 돼요. 유후! 신나는데?
바람을
제대로 맞았는데? 너무나 멋진 내 모습에 모두가 반해버리면 어쩌지? 받아보시지! 멋져! 받아보시지! 해볼까? 방해되거든! 로킹! 인사 대신으로. 제대로 들어갔나 본데? 너무나 멋진 내 모습에 모두가 반해버리면 어쩌지? 질 수는 없지!
도망쳐도 소용없다. 좀 더 진심으로 해야 하나?
해볼까? 영차! 해볼까?
그럼 진지하게 해볼까? 좋아요. 멋진 모습 좀 보여주지.
제대로 맞았는데? 받아보시지! 블로킹! 해볼까? 받아보시지! 해볼까? 제대로 들어갔나 본데?
즐거운 싸움이었어.
여유지!
멋져. 좀 더 진심으로 해야 하나?
제대로 들어갔나 본데?
용서 못하겠군.
내가 검을 뽑게 하다니!
좋아요.
멋진 모습 좀 보여주지!
인사 대신으로.
해볼까? 블로킹!
신나는데? 너무나 멋진 내 모습에 모두가 반해버리면 어쩌지?
제법이잖아.
이러면 재미없는데. 좀 더 진심으로 해야 하나? 놀이는 끝이다. 내가 검을 뽑게 하다니.
신나는데? 맞으면 아플걸? 해볼까?
너무나 멋진 내 모습에 모두가 반해버리면 어쩌지?
여유지!
이거 너무 방심했나?
활약으로 만회해보죠. 영차!
용서 못하겠군.
내가 검을 뽑게 하다니. 좋아요. 멋진 모습 좀 보여주지.
인사 대신으로.
받아보시지. 방해되거든.
인사 대신으로.
해볼까? 받아보시지. 멋져. 해볼까?
인사 대신으로.
로킹! 받아보시지. 해볼까? 제대로 들어갔나 본데.
좀 더 진심으로 해야 하나?
용서 못하겠군.
놀이는 끝이다.
너무하시네 진짜.
제법이잖아.
금방 돌아올게요. 기다려.
활약으로 만회해보죠.
인사 대신으로.
해볼까? 영차! 받아보시지. 제대로 맞았는데?
인사 대신으로.
받아보시지. 방해되거든.
인사 대신으로.
받아보시지.
너무나 멋진 내 모습에 모두가 반해버리면 어쩌지?
좀 더 진심으로 해야 하나? 신나는데? 해볼까? 멋져! 받아보시지.
용서 못하겠군.
내가 검을 뽑게 하다니.